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6월의 마지막 날, 지난 2022년 이 반년을 살아온 우리의 삶, 우리의 걸음걸음, 우리의 가정, 우리 일터, 주의 교회, 내 마음, 하나님께서 지난 반년 동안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주의 천사들을 통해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통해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의 반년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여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리긴, 주님, 그 시간을 통해 우리 모든 대한 가족들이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는 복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에게 풍요의 축복을 내리시는 그 인도하심과 또한 우리가 원치 않는 깊이의 축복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내 인생의 참 도우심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보혈인 것을 우리로 바라보게 하심으로 날 구원하신 그 예수를 더욱 닮아가는, 그 예수의 형상으로 더욱 화하여져가는, 그것을 위해 내 힘 아니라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전적 도우심으로 그 일을 이루어 가심인 줄 믿습니다. 지난 반년 동안 우리에게 허락하신 풍요의 축복 감사하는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우리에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러 우리가 원치 않는 그 시간, 원치 않는 그 만남, 그 원치 않는 그 환경을 통하여 그것이 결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저주가 아니라 나와 늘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임을 믿음의 눈을 열어 재해석함으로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복된 추수 맥추감사주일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것은 성령 충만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늘 이루어져 감으로 가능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와 사도행전 29장, 하나님의 나라와 사도행전 29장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로서 사도행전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직전에 사도행전 28장 16절을 통해 바울은 가택연금을 통해 자유로이 사람을 만나게 되어지는 로마 시민으로서의 특권을 누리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어떤 특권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환경으로서도 우리가 가진 은사나 우리가 가진 물질, 우리가 가진 시간들을 통해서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그 특권을 누립니다. 소원합니다. 그것을 내 배만 불리는 것이 아니라 바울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우리가 가진 그것이 쓰임받게 되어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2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의 가택연금 상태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찾아왔다 합니다. 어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물론 여기서부터는 상상입니다만은 충분히 말이 되는 상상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바울의 존재를 누가 광고했을까? 유라굴로 폭풍을 함께 경험했던 275명의 다른 그 배를 탔던 사람들이 홍보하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유라굴라는 져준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경험은 참으로 신기한 경험이었고 놀라운 경험이었고 그 극적인 죽음으로부터 살아난 이들, 바울이 독사에 물리고도 죽지 아니한, 그리고 그 열병들을 걸린 사람들을 치유하는 그것들을 목도한 그 배에 탔던 남은 사람들이 아마 홍보대사가 되어서 그들이 믿었든지 믿지 않았든지 바울의 존재를 알렸기에 가능했으리라 쉬 짐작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 가운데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했다 합니다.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우리 한국교회 초대교회사가 생각이 납니다. 요즘 부흥회를 하면 강사가 한 시간을 설교해도 길었니 짧았니 뭐 별 소리가 다 나오는 시대잖아요. 근데 우리 초대 신자들은 하루 종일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사모하였어. 목사님 하루만 더 해주면 안 됩니까? 하루만 더 말씀 더 전해주고 가시면 안 됩니까? 그래서 그분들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과 기도에 대한 열정으로 오늘 한국교회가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소원합니다. 우리 대양의 가족들에게 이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사모하여서 오늘 이 바쁜 시대 속에 그런 말씀에 대한 강론할 시간은 없을지라도 앞으로 저희 교회는 제자훈련이 문화가 되고 제자훈련을 받는 훈련된 준비된 사람들이 리더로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짐으로 말씀 아래 결국 교회는 사람이 세워가니까 그 말씀으로 잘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가는 그런 우리 대양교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무엇을 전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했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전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무엇을 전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음을 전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입니다. 우리 학창시절에 나라를 구성하는 세 요소 잘 배우셨잖아요. 영토, 국민, 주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얘기할 때 흔히들 영토의 개념으로 우리가 언젠가 갈 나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할 때는 그것은 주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다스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건 그저 예수를 아는 정도, 내가 복음을 이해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나라가 바뀌는 겁니다. 주권이 이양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예수를 믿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전적 은혜로 하나님이 나를 강권적으로 신분적으로 구원하셨다면 나라가 바뀐 겁니다. 주권이 바뀐 겁니다. 다스리는 분이 바뀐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내가 나를 다스릴 때와 다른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수준적 구원으로 자라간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제가 장례식을 하면 예수를 믿었다고 하는데, 교회를 다녔다고 하는데, 아, 이분이 정말 천국 갔을까? 그런 걱정이 되는 장례식을 종종 경험합니다. 왜요? 그분에게 자라남의 증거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스림의 증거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왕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변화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예수를 믿는 것이요, 그것이 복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속성입니다. 그것을 누룩 비유가 우리에게 잘 보여주지 않습니다. 누룩이 빵에 들어갔는데 어떻게 빵이 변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복음이 그 안에 들어갔는데 주인이 바뀌어버렸는데 어떻게 한 사람의 삶이 변화하지 않겠습니까? 그 주인이 누구십니까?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바울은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왜요? 그 시대에는 구약밖에 없었으니까.
구약을 가지고 바울은 무엇을 설명합니까? 이 구약에 오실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그분이 오셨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리고 그분이 죽은 것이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내 죄 때문에 죽은, 그래서 그의 죄 없는 피로 나를 사셨다라고 믿는 것이 구원이요 복음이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다. 그렇게 주인이 바뀐 사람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그 바뀐 주인으로 인해 맺어지게 된다라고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최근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성령 충만과 통하는 것이요, 우리 올해의 주제인 영적 무장과 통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바뀐 사람은 반드시 변화되어지게 됩니다. 지난 2년 반 동안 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 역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되어지는 우리 대양공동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어지는 본문 24절 말씀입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복음이 전해지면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이 전해도 그렇습니다. 하물며 우리이겠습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전도하는데 안 믿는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모습을 통해 감동하셔야 합니다. 저 사람들에게 저렇게 믿겨지지 않는 이 복음이 어떻게 나 같은 사람한테 믿겨졌을까? 저 똑똑한 사람한테, 나보다 훨씬 도덕적인 사람한테, 나보다 훨씬 지혜롭고 나보다 돈도 많고 나보다 세상적으로 잘난 저 사람이 믿겨지지 않는 저 복음이 어떻게 나 같은 사람한테 믿겨졌을까? 감동하셔야 됩니다. 왜요? 이어지는 본문이 이사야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도 이 이사야의 말씀을 가지고 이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 마태복음 13장을 통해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혹 저들이 듣고 알아듣고 믿을까 함이라.
하나님의 택한 사람만 믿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믿을까 두려워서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울은 조금 다르게 해서 해석을 하지만 궁극적으로 그 말이죠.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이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유대인들이 못 알아들어서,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예수임을 못 알아들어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들이 못 알아들음으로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해져서 2000년이 지난 지금 내게까지 전해져서 내가 믿어지게 된 것. 그것이 기적이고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침투되어진 하나님의 열심의 결과요 열매임을 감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감동이 내 안에서 사도행전 29장을 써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8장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29장은 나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나로 인해, 성령 충만한 나로 인해 계속 쓰여져야 합니다. 30절 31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29장 1절. 나도 그러하더라. 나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주의 영이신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심으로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전하여지더라. 피차 복종함으로 내 남편에게, 내 아내에게, 내 부모에게, 내 자녀에게, 내 동료에게, 내 지체에게, 다음 세대에게 내 안에 있는 복음의 은혜와 능력이 전하여지더라. 이 사도행전 29장의 주인공들이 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도행전 29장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인이 바뀐 나로 인하여, 성령 충만한 나로 인하여 오늘도 계속 쓰여짐으로 나로 인하여 한 영혼이 구원 얻게 되어지는 바울이 써갔던 이 전도 여행은 끝이 났지만 그 바울에게서 복음을 전하여 받은 우리로 인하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계속 쓰여져 갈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고백을 들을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우리 모든 대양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